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12장 23절입니다. 우리 23, 24절을 우리 25절까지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인자가 영광을 얻을 때가 왔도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자기의 생명을 사랑하는 자는 잃어버릴 것이요 이 세상에서 자기의 생명을 미워하는 자는 영생하도록 보존하리라. 사람이 나를 섬기려면 나를 따르라. 나 있는 곳에 나를 섬기는 자도 거기 있으리니 사람이 나를 섬기면 내 아버지께서 그를 귀히 여기시리라. 아멘. 우리가 지금 읽은 말씀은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할 때 하신 말씀입니다. 그래서 그 다음 절 27절에 지금 내 혼이 괴로우니 무슨 말을 하리요? 겟세마네의 기도예요. 아버지여, 나를 구원하여 이 때를 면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때가 오늘 읽은 말씀입니다. 23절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인자가 영광을 얻을 때가 왔도다. 요한복음 전체에서 예수님이 이때 인자가 영광을 얻을 때예요. 그러니까 사도 요한은요, 예수님이 하신 말씀 중에 이때가 언제지? 왜 예수님이 이때를 향해서 언제 했을까? 이렇게 성경이 되어 있어요. 이때에 인자가 영광을 얻을 때가 왔도다. 우리가 읽은 대로 인자가 영광을 얻을 때가 지금 겟세마네에서 죽음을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받아들이는 거예요. 하나님 아버지 앞에 이 때를 면하게 하여 주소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이 때를 받아들이죠.
인자가 영광을 얻을 때, 우리 계속해서 12장 중에 우리 14절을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이사야가 이렇게 말한 것은 주의 영광을 보고 주를 가리켜 말한 것이라. 그리고 사도 요한이 12장에 이르러서 이사야가 이렇게 말한 것은 주의 영광을 보고서 그 주를 말했다는 거예요. 이사야가 주의 영광을 보고선 말한 내용이 무엇입니까? 주의 영광. 그것을 38절부터 40절까지가 이사야가 보았던 그 영광이에요. 38절부터 읽겠습니다. 이는 선지자 이사야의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라. 이르되 주여, 우리에게 들은 바를 누가 믿었으며 주의 팔이 누구에게 나타났나이까 하였더라. 예, 여러분, 이 말씀은 이사야서 53장이에요. 53장에 그분은 연한 순과 같고 사람들에게 버림을 당하고 그 예수님의 형상의 모습이 구약 성경에서 가장 자세하게 기록된 모습이잖아요. 예수님의 모습 그대로. 그게 주의 팔이에요. 주의 팔, 그분이 영광이에요. 그래서 53장을 말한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 또 말합니다. 이사야서의 두 번째 이야기예요. 우리 39절 40절을 읽겠습니다. 그들이 능히 믿지 못한 것은 이 때문이니 곧 이사야가 다시 일렀으되 그들의 눈을 멀게 하시고 그들의 마음을 완고하게 하셨으니 이는 그들로 하여금 눈으로 보고 마음으로 깨닫고 돌이켜 내게 고침을 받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하였음이더라. 지금 이 이사야서의 두 부분을 말하고 있어요. 첫 번째 부분은 그 유명한 이사야서 53장이에요. 예수님의 고난당하는 모습을 계시받은 이사야. 그걸 누가 믿었겠냐는 거죠. 이사야의 말씀에 주의 팔이 누구에게 나타나나이까? 그분의 주의 팔이 나타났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이사야가 다시 일렀으니 이번엔 이사야서 이게 6장 이야기예요. 이사야서 6장에 그러니까 53장 그 다음에는 6장의 부분에 뭐라고 말하냐면 그들의 눈을 멀게 하시고 그들의 마음을 완고하게 하셨으니 이는 그들로 하여금 눈으로 보고 마음으로 깨닫고 돌이켜 내게 고침을 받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라. 주님이 눈을 멀게 했대요. 마음을 완고하게 하셨대요. 이 마음을 완고하게 하심을 받은 것, 이게 무엇입니까? 우리가 최근 들어서 계속 집중하고 반복하는 말씀이고요. 출애굽기 33장에 모세가 들은 말씀, 시내산에서 들은 말씀. 나는 긍휼히 여길 자를 긍휼히 여기고 불쌍히 여길 자를 불쌍히 여긴다. 그렇게 말씀했잖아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로마서 9장에 이 말씀을 인용하잖아요. 그러니까 이것은 구약 신약에 다름이 없어요. 언제나 주님은 불쌍히 여길 자를 불쌍히 여기고 긍휼히 여길 자를 긍휼히 여기시는 것, 그분이 정하세요. 그래서 청교도들은 이 말씀을 절대 주권을 말하면서 이 말씀을 인용했어요. 주님이 모세는 받으셔서 글을 쓰셨어요. 근데 바로왕은요? 바로왕은 그의 이름을 선포하게 하려고 세웠을 뿐입니다. 바로왕의 마음은 주님이 완고하게 했어요. 바로왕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셨어요. 여러분, 마음도 주님의 것이에요. 주님이 마음을 돌리면은 주님 그렇게 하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주님께 나아오도록 하신 분이 그분이십니다. 요한복음 이렇게 말합니다. 아버지께서 내게로 이끌지 아니하시면 내게로 올 자가 없느니라. 여러분, 성경은 절대 주권, 주님이 이끄시는 것도 우리가 원해서 온 것이 아니고 주님이 이끌어서 오게 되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 이게 온전한 은혜입니다. 모든 게 우리가 선택하고 우리가 선택하지 않고 하고 우리가 한 거라고 하는 많은 것은 결국엔 사라집니다. 없어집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나를 그렇게 하게 하셨다라고 고백하게 되는 것은 이길 수 있습니다. 사라지지 않습니다. 주님이 마음을 완고하게 하신 사람들이 있는 거예요. 깨닫지 못하게 하는 사람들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이 순간에 우리는 마음을 완고하게 하셔서 고침을 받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두려운 말씀이죠. 이 두 종류의 사람들이 있는 거예요. 이 중에서 긍휼하심을 얻은 사람들이 이사야처럼 이것을 알게 돼요. 41절에 이사야가 이렇게 말한 것은 주의 영광을 보고 주를 가르쳐 말한 것이다. 이사야가 말한 주의 영광이에요. 이것이 뭐예요? 인자가 영광을 얻을 때가 왔다는 거예요. 인자가 영광을 얻을 때가 왔도다. 이것을 알게 된 사람들, 그게 주님의 영광이었어요. 주님의 죽으심은 이 세상에서 가장 밝은 구원의 빛이었어요. 구원의 빛, 그리고 영광이었어요. 이것을 요한복음은 처음부터 말했어요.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1장 13절입니다. 한 목소리로 1장 14절을 읽겠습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신 그분, 로고스, 태초에부터 있었던 그 로고스, 그 로고스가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요한복음은 처음부터 끝까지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신 것, 인자가 영광을 얻을 때가 왔다, 이것을 말한 거예요. 이 영광을 본 자는 어떻게 돼요? 우리가 이 영광을 봐요. 이 영광을 보는 게요, 예수님이 내 죄 때문에 십자가에 돌아가셨구나, 이게 영광이에요. 이것이 머리로만 받아들인 지식은 아무 소용이 없어요. 몇십 년 동안 예수 믿어도 소용없어요. 머리에 심긴 도는 역사하지 않아요. 마음에 심긴 도. 우리가 이 영광을 보니 영광을 얻을 때를 계속 거기에서 말하는 거예요. 3년 동안. 이번에는요, 요한복음 3장 14, 15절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민수기 21장의 그 사건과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라. 오늘 새벽 기도의 첫 본문이 무엇입니까? 인자가 영광을 얻을 때가 왔도다. 겟세마네 동산에서 고뇌하며 기도하시기 바로 직전에 먼저 말씀하신 것이 이때를 면케하여 주소서라고 말하기 전에 먼저 하나님 아버지께 이때를 면케하여 주소서라고 말하기 전에 뭘 먼저 말했어요? 인자가 영광을 얻을 때가 왔도다 라고 먼저 말하셨어요. 인자가 영광을 얻을 때가 어디입니까? 인자가 들려야 하리니 장대에 매달린 불뱀처럼 십자가에 매달려 죽는 순간이 영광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저는 청교도들이 특별히 존 오웬은 거듭날 때에 석 달 동안 실어증이 돼요. 왜냐하면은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는 것을 알게 됐을 때 이 절망. 이미 어렸을 때부터 예수님을 잘 믿어온 모태신앙이었어요, 존 오웬이. 그런데 어렸을 때부터 예수를 잘 믿어왔는데 그것이 거듭난 것이 아니라는 걸 알게 된 거예요. 그래서 석 달 동안 실어증에 빠져요. 실어증. 이 충격으로. 그게 주님만 바라보게 된 거죠. 그럴 때 그가 거듭날 때 알게 된 것이 주의 영광이에요. 그래서 그가 영광의 빛이 자기에게 비쳤다는 거예요. 그것을 조나단 에드워즈 목사님의 그 간증에서도 거듭날 때 들어온 것이 그 성경에 말한 가까이 가지 못할 빛, 그 기이한 빛, 사도 베드로는 그렇게 말했죠. 기이한 빛이 비춰졌다는 거예요. 여러분, 복음이 빛이에요. 복음이 빛이 될 때 우리 속에 새로 태어나는 생명으로 영광에 비춰져요. 이것을 사도 바울은 똑같이 이렇게 말해요. 무슨 구절이 떠오르는지 알겠죠? 고린도 후서 3장입니다. 보겠습니다.
네. 고린도후서 3장 18절을 읽겠습니다. 있습니다. 우리가 다 수건을 벗은 얼굴로 거울을 보는 것 같이 주의 영광을 보매 그와 같은 형상으로 변화하여 영광에서 영광에 이르니 곧 주의 영으로 말미암음이라. 이게 거듭남의 변화예요. 거듭나는 것은 훈련이 아니고 수선이 아닙니다. 변화예요. 우리가 주의 영광을 보매 그와 같은 형상으로 변화하여, 그 형상을 볼 때에 그 형상으로 우리가 변화를 받게 돼요. 그 영광을 볼 때에 그 형상으로 변화돼요. 이것이 모세가 기도했던 기도예요. 출애굽기 33장에 뭐를 기도했죠? 여호와께요, 원컨대 주의 영광을 보게 하소서. 죽음은 죽었지 이 영광을 보게 하여 주십시오. 이렇게 말한 거예요. 이 여러 가지 말씀들을 새벽부터 읽는 것은 주님이 거듭남에 대해서, 거듭남에 대한 복음을 집중하게 하셨어요. 근데 우리들은, 인간은 나의 거듭남에 집중하기 쉬운 거죠. 그래서 주님이 우리를 인도하시는 게 거듭나게 하시는 그분만을 바라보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분만을 바라보게 되었더니요, 그분의 영광을 보게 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 생애에 처음으로 이런 말을 자주 쓰는 이유가, 제가 제 생애에 처음이란 말을 자주 써요. 왜냐하면 사실이에요. 생애의 처음이에요. 지난 1년 동안에 제 인생에 가장 참담할 때죠. 그래서 모든 것을 다시 시작할 때인데 놀랍게 이 요한복음에 영광이란 단어를 보게 하신 거예요. 제가 지난 과거의 설교 중에서 영광이란 단어를 저는 집중한 적이 없었어요. 영광. 근데 지금 말한 대로 우리가 주의 영광을 보니, 사도 요한이 요한복음에 말한 거라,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편지하기를 우리가 주의 영광을 보매 그와 같은 형상으로 변화하여, 주님이 다른 어떠한 형상도 만들지 말라 그랬죠. 그 십계명과 연관되는 거예요. 여러분, 주님은 우리에게요 어떤 형상을 만들지 말라는 거예요. 어떤 형상도. 그 이유는 무엇입니까?
내 영광, 나의 형상만을 보게 하시는 거예요. 그럴 때 그 형상을 보고 우리를 닮게 하신다는 거예요. 왜 예화로 그 큰 바위 얼굴이라는 그 미국 이야기가 있잖아요. 뭐예요? 어떤 소년이 그 큰 바위로 만들어진 형상, 아, 내가 커서 저 사람처럼 돼야 되겠다. 그렇게 자라는데 그 사람이 커서 정말 그런 모습의 사람, 그리고 그런 인물의 사람이 되잖아요. 그런 세상에서도 그런 원리가 있다는 거죠. 바라보면 바라본 대로 된다는 거예요. 이게 믿음의 법칙이고 이것이 영적인 법칙이잖아요. 여러분, 우리들은 새벽부터 그분만을 바라고 있는 거예요. 예배 가운데 주일날 주의 영광을 보게 하소서. 죽으면 죽었지 이걸 보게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사야가 본 그 영광이 뭐죠? 이게 이사야가 얼마나 비참할 때인지 몰라요. 찾아보겠습니다. 이사야서 몇 장 몇 절이죠? 9장 6절이에요. 이사야서. 그 영광, 이사야가 주님이 보게 하셨어요. 이사야서 6장 3절이에요. 읽겠습니다. 서로 불러 이르되 거룩하다 거룩하다 만군의 여호와 그의 영광이 온 땅에 충만하도다. 놀랍게 이사야에게 영광을 보여줬어요. 이 주님의 영광을 보자마자 그의 영광이 온 땅에 충만하도다. 주의 영광을 보고 있어요. 그랬더니 이렇게 말해요. 5절을 읽겠습니다. 그때에 내가 말하되 화로다 나여 망하게 되었도다. 나는 입술이 부정한 사람이요 나는 입술이 부정한 백성 중에 거주하면서 만군의 여호와이신 왕을 배었음이로다. 영광을 볼 때 일어난 일이 회개하는 거예요. 지성소에 들어가면 거기서만 주의 영광을 볼 수 있어요. 그런데 그 영광을 보면 다들 일어나는 것은 회개예요.
그래서 성전 마당에서 성소로 들어가면 더 깨끗해져야만 들어가게 되고, 깨끗해진 다음에 물대목에서 깨끗해지잖아요. 근데 성소에 들어가서는요, 깨끗해진 것만이 아니라 이제는 거룩해져야 돼요. 이제는 거룩한 예복을 입은 자만 그 안에 들어가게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깨끗함, 그 다음엔 거룩함. 그래서 옷이 처음엔 희고 빛나는 옷이라고 되어 있어요. 깨끗한 옷이에요. 그 다음엔요, 깨끗한 것만이 아니라 그 옷이 빛나는 거예요. 이것을 보게 된 거예요. 영광을 봤어요. 영광. 누굴 봤어요? 만군의 여호와이신 왕을 뵈었음이로다. 그 영광을 본 거예요. 이게 바로 골고다 언덕의 그분이에요. 골고다 언덕에 그분을 보니까 화로다 나여 회개하는 동시에 그분이 왕인 것을 알게 됐어요. 그분의 영광을 보게 되었어요. 근데 이사야는 보고 있는데요, 백성들은 아니에요. 이게 9절이에요. 백성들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가서 이 백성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할 것이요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리라 하여 이 백성의 마음을 둔하게 하며 그들의 귀가 막히고 그들의 눈이 감기게 하라. 염려하건대 그들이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닫고 다시 돌아와 고침을 받지 못할까 받을까 하노라. 여러분, 무엇입니까? 회개하지 않으면요, 주님이요, 진리의 말씀을 들어도요, 하나님 이러는 거예요. 나는 너희가 고침을 받을까 봐 염려한다. 왜요? 주님은 확정이에요. 너희들은 바벨론에 끌려가리라. 이사야가 말해요. 이사야야, 네가 외쳐도 사람들은 듣지 아니하리라. 내가 그들의 마음을 완고하게 만들었다. 그들은 아무리 전해도 듣지 않고 결국에는 바벨론에 끌려가게 될 것이다. 심판의 선언이에요. 왜요? 회개하게 인도하시는 것이죠. 이게 영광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이 새벽에 모인 주의 백성들과 함께 여러 가지 주의 말씀을 나눴습니다. 주님, 이 말씀을 가르쳐 선포하여 주의 제자들이 일어나는 제단 되게 하옵소서. 이 말씀이 선포될 때에 빛이 되게 하시고 복음의 광채가 비춰지고 죄인들이 회개하여 주께 돌아오는, 주님 구원받아야 될 백성이 교회로 돌아오는 제단 되게 하옵소서.
주님, 기도를 인도하여 주세요. 골고다 언덕의 영광을 볼 수 있도록 저희의 기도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